안녕하세요, 빵태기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빵은 푸가스라는 빵인데 나뭇잎 모양의 빵이고 그 넓은 삼각형 모양의 반죽에 그 중간중간에 숭숭 구멍이 뚫려 있어서 오븐에서 아주 골고루 구워지기에 좋고 식감도 굉장히 안에는 촉촉하고 겉에는 바삭한 그런 빵입니다. 바게트랑 비슷한 반죽에 이런 허브 믹스와 그리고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를 추가해서 좀 더 향긋하고 촉촉하고 그리고 겉에는 바삭한 그런 식감의 빵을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1단에서 한 1, 2분 정도 돌려서 어느 정도 반죽이 이렇게 뭉쳐질 정도로만 믹싱을 했습니다. 밀가루가 흩날리는 거 없이 덩어리진 밀가루 없이 그냥 이렇게 뭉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수분이 이제 날아가지 않도록 랩을 씌워주거나 젖은 행주를 덮어서 한 30분 정도 숙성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30분 동안 숙성을 시켜서 오토리즈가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에 소금이랑 이스트를 넣고 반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반죽에서 약간 윤기가 돌면서 작업대에 잘 달라붙지 않고 작업대에서 이렇게 떼도 깔끔하게 딱 떼지죠. 글루텐이 그만큼 충분히 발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늘렸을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녹은 모짜렐라 치즈처럼 좀 따뜻한 상태의 모짜렐라 치즈를 상상하시면은 조금 그나마 포인트 잡기가 쉬우실 거예요. 대신에 늘어나되 이렇게 탄력이 있어야 됩니다. 돌아가려는 성질, 이 잡아당기는 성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로 반죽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1차 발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덧가루를 좀 뿌려주시고, 그리고 윗면에도 덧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좋아요. 더 안 달라붙고. 덧가루가 많으면 좀 이렇게 털어주시면 좋아요. 반죽이 이렇게 소량 남으면 조금씩 잘라서 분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타원형으로 중간 성형을 할 거예요. 덧가루가 살짝 많으니까 좀 치워주시고, 이쪽을 위에 3분의 1 정도를 접고 여기 끝에 귀 부분을 살짝만 넣어주시고 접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원형 모양으로 위에 3분의 1 정도 접고 귀 넣어주시고 이제 중간 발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발효를 하는 동안 푸가스랑 같이 곁들여 먹을 와사비 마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마요네즈랑 와사비 그리고 소량의 설탕, 이 정도만 있으면은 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소스고요. 마요네즈에 와사비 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생와사비를 쓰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대형 마트 가서 냉동 생와사비를 이제 집에다 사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사용했습니다. 와사비가 이 정도는 들어가야 그래도 조금 매콤하면서 향도 좋더라고요.
이 세 가지를 그냥 섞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리고 마요네즈랑 와사비 둘 다 약간의 조금 산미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잡아줄 설탕, 그리고 약간 달달하기 때문에 더 맛있어지겠죠? 섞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덩어리가 컸던 와사비가 이렇게 골고루 퍼지게끔, 그리고 설탕이 조금 더 잘 녹을 수 있게 여러 번 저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중간 발효가 끝난 모습입니다. 어느 정도 많이 더 퍼졌고 부피도 많이 커졌죠? 바닥에 덧가루를 골고루 뿌려주시고 반죽을 하나 이렇게 떠와주세요. 작업할 동안 반죽이 마르기 때문에 뚜껑은 이렇게 덮어놔 주시고요. 푸가스는 납작하고 넓은 빵이기 때문에 이거를 살살살살 눌러주면서 퍼트려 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그냥 퍼트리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 삼각형 모양을 밑으로는 좀 이렇게 넓게 벌려주시고 위로는 좀 이렇게 위에 방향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늘려주시고 밑에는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늘려서 삼각형 모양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드셨으면 광목천으로 이동해서 이제 덧가루를 윗면 아랫면에 한번 묻혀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살살살 눌러주시면서, 그렇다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는 게 아니고 반죽을 그냥 넓혀줄 정도로만 힘을 가하시는 거예요. 좀 넓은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광목천으로 이동을 해서 2차 발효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성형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 반죽이 마를 수 있으니까 광목천을 덮어서 이제 2차 발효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2차 발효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아까보다 반죽이 좀 부푼 모양이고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손자국이 좀 그대로 남는 정도까지 2차 발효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을 만져봤을 때도 가스가 좀 확실히 차있다는 게 느껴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봤을 때 그 자국이 좀 어느 정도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 사실 지금보다 발효를 조금 더 봐주면 좋긴 한데 지금 실내가 조금 건조하기도 해서 저는 그냥 지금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테프론 시트지에 덧가루를 얇게 한번 전체적으로 뿌려주시고, 그리고 이런 큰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반죽을 그대로 떠서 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주의할 점이, 맨 처음에 이제 중간 성형 했을 때 그 위에가 매끈하기 때문에 그 면을 이제 광목천에서는 아래로 가게끔 해주시고요. 매끈한 면이 광목천에서는 아래로, 그리고 구울 때는 이제 그 아래 광목천 아래 닿아있던 면이 다시 위로 올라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일단 가루를 한번 위에도 살짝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 스크래퍼의 짧은 이 면을 이용해서 먼저 찍지 말고 어떻게 찍을지 한 번씩 모양을 이렇게 살짝만 내주세요. 나뭇잎 모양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찍으신 다음에는 이렇게 벌려줌으로써 다시 찍었던 게 모양이 되돌아가지 않도록 확실하게 모양을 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찍었던 구멍이 좀 벌어지게끔 이렇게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우면서 구멍이 조금 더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구멍을 좀 어느 정도 많이 벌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빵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푸가스 이렇게 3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제가 2차 발효를 이제 실온에서 시켰는데 역시 아직은 조금 겨울이라 그런지 실내가 좀 건조해서 아까 푸가스를 이제 스크래퍼로 구멍을 낸 뒤에 늘릴 때 조금 잘 안 늘어나더라고요. 반죽이 건조해져서. 그래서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늘리고 이제 구워봤더니 이렇게 구멍이 거의 다 붙은 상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구운 반죽은 좀 반죽에 무리가 가더라도 좀 더 많이 늘려서 구멍을 좀 더 넓혀서 구웠더니 그래도 이렇게 구멍이 잘 나왔어요. 대신에 그만큼 이제 반죽에 힘이 가해졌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살살살 눌러서 좀 가스 정리를 해주었고, 그리고 발효도 그만큼 더 됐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가스 정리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그렇게 정리를 해주고 구웠습니다. 모양 예쁘게 잘 나왔고요. 강력분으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빵의 향기가 굉장히 구수하고 좋습니다. 하나를 잘라서 내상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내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짜라잔. 내상이 생각보다 잘 나왔죠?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린 푸가스를 오늘 아주 지금 내상이 좀 잘 나와서 저도 할 말을 약간 잃었는데, 잘 나왔네요. 왜 이렇게 잘 나왔지? 사실 오늘 2차 발효가 너무 건조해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역시 아직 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푸가스 내상.
푸가스는 칼로 이렇게 잘라 먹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툭 분질러서 이렇게 조각으로 먹는 게 좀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푸가스에 바질도 넣어보고 여러가지 허브들을 넣어봤는데 오레가노도 넣어보고, 근데 이제 이 제품 중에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이탈리안 허브 믹싱? 그 믹스로 된 제품이 있는데 그거를 넣으면 이상하게 빵에서 좀 그 시중에 파는 야채 크래커 과자 아시죠? 약간 그 향이 좀 나면서 동시에 허브 향들도 되게 진하게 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믹스 제품이. 그 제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좋아하시는 허브가 있으면 그거를 넣어도 상관없고요. 엄청 쫀쫀해 보이죠? 속은 쫄깃하고 촉촉하면서 겉은 바삭합니다. 다시 한번 소리. 와사비마요 소스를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아, 미쳤다. 이거 진짜 한 개 순삭입니다. 이거 장담하는데 한번 맛보기 시작하면 최소 푸가스 한 개는 순삭입니다. 이거. 와, 허브 향이랑 허브 향 때문에 이제 와사비 향이 같이 곁들여지면은 생각보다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도 했었는데 일단 그래도 빵이 맛있으니까 아, 미쳤는데요? 이게 와사비가 좀 덜 질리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매콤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푸가스 어려운 빵 아니니까요. 집에서 꼭 만들어서, 집에 마요네즈랑 이제 와사비 없으시면 꼭 사시고요. 마요네즈는 다 있으시죠? 꼭 소스랑 같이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